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현금 십억으로 매입 가능한 강남 꼬마빌딩입니다. 법인의 재무제표 상태를 잘 활용한다면 투자 금액은 더욱 가벼워질 수 있습니다. 본 매물은 최근 리모델링을 마치고 현재 갤러리, 카페, 스튜디오 등의 매장 입점을 검토 중에 있습니다. 기존 구조를 탈피한 창의 위치와 크기, 높은 층고가 개방감 있고 희소한 대지 규모로서 예쁘고 섬세한 외관을 갖추었습니다. 강남구 개포동은 신축 및 증축 주택개발로 지속적인 근생 건물 확장 개발이 이루어지고 있으며 상가주택이 하나 둘 근생 빌딩으로 탈바꿈하고 예쁜 도시가 형성되어가는 가운데 선두적으로 앞서가는 강남 빌딩입니다. 삼월 삼십일 오늘 아침 기사에 의하면 이십구일 서울시는 양재역 중심지구 약 이십오만 제곱미터를 대상지로 양재 지티엑스 환승거점 통합개발 마스터플랜 수립 용역을 발주하였고 그 대상지로 서초구청 청사, 서초문화예술회관, 국립외교원, 서울가정행정법원, 양재역 환승주차장 등의 개발 계획이나 관리 방안을 검토 중에 있다고 합니다. 구체적으로 공공업무 서비스 제공은 물론 보육, 평생교육, 문화서비스, 신산업연구개발 알앤씨디 캠퍼스와 창업복합지원센터, 공유 오피스 등이 포함됩니다. 이러한 호재는 현재 개포동 일부 지역이 신산업연구개발 알앤씨디 캠퍼스와 창업복합지원센터에 속하여 함께 상생하고 개발 성장할 수 있는 지역 호재로 이 지역의 꾸준한 지가 상승을 반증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본 강남 빌딩은 신축급 리모델링이지만 건물값이 반영되지 않은 시세 이하의 매매 진행이 가능합니다. 강남 빌딩 매입에 관련된 궁금한 사항은 공이 오오육 일삼삼이로 연락주시면 상세 정보 공유 가능합니다.